족발에 진짜 맛있는 양념 플러스 콘후레이크 이렇게 같이 드신다고 생각해보세요. 유퀴즈 보다가 족발야시장 광고 모델이 이도현이네 이렇게 알게 됐고, 이 족마호크의 양념 맵찔이들도 감칠맛 나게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맵단 콘케이노 소스와 콘후레이크의 조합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평소 때 먹던 그런 족발 말고 새로운 그런 양념 소스 맛을 느끼고 싶다. 나는 치킨을 먹을 때도 후라이드보다 약간 양념을 더 좋아하는 양념파다라고 하시면 이 족발에 양념이 버무려졌을 때 이 매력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족발을 <laughs> 너무 맛있게 먹고 와서 후기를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주말에 눈을 뜨자마자 뭔가 너무 맛있는 게 먹고 싶어서 남편이랑 용산에 있는 족발 야시장이라는 곳에 갔다 왔는데요. 그냥 단순히 우리 이제 배달로 많이 시켜 먹는 족발에 새우젓갈 찍어 먹고, 이거는 저도 좀 잘하는데도 많이 알고 있고 맛을 아는데, 이번에 그 배우 이도현님을 더글로리를 보고 와, 너무 잘생기시고 되게 훈남의 이미지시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게 봤는데 그분이 유퀴즈에 나오셨거든요. 근데 그때 그 이도현님이 모델인 족발야시장의 족마호크를 <laughs> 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 광고를 보고 족마호크가 너무 먹고 싶어서 이제 초대해주신 김에 족마호크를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남편과 갔습니다. 위치는 서울 용산구 한강대로 14길 69 갑선빌딩 1층 103호고요. 운전해서 한 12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갔고, 또 주차도 사람이 많지 않고 공간이 있을 때는 그 매장 앞에다가 댈 수 있어서 엄청 편하게 간 거죠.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족마호크 중짜를 시켰습니다. 그 전에 이렇게 밑반찬들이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많이 짜지도 않고 이렇게 족마호크랑 좀 곁들여서 먹기가 아주 좋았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족마호크가 뭐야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족마호크는 맵단 콘케이노 소스에 콘 후레이크를 얹어서 맵단 맵단 조합과 콘 후레이크의 바삭한 식감이 어우러진 메뉴예요. 그래서 콘케이노 소스 덕분에 매운 음식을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좀 이렇게 맵찔이거든요. 그래서 주문을 할 때 덜 맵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둘이 너무 수다를 많이 떨다 보니까 그 타이밍을 놓쳤었거든요. 벌써 양념 버무리고 있고 해서 덜 맵게는 안 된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아, 너무 매울 것 같은데 하면서 먹었는데 맵찔이인 저희도 막 물을 계속 들이키거나 하지 않고 딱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사장님께도 너무 맛있어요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콘케이노 소스가 정말 맛있거든요. 족발에 진짜 맛있는 양념 플러스 콘후레이크 이렇게 같이 드신다고 생각해보세요. 맥주가 절로 땡겼지만 낮이어서 참았고 저희는 이제 스프라이트 하나만 시켰는데 그냥 너무 맛있었어요.
2인으로 뭐 주먹밥이나 다른 거 안 시키고는 그냥 다 먹을 수 있는 양이었고, 만약에 한 3명 정도가 간다? 뭐 3, 4명이 간다라고 하면 요거 하나에다가 뭐 주먹밥이라든지 맥주라든지 이렇게 좀 시켜서 밤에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냥 일반 족발 콜라겐 들어있는 살살 녹는 살코기에 새우젓갈 찍어 먹는 그 느낌이 아니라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유퀴즈 보다가 족발야시장 광고 모델이 이도현이네? 이렇게 알게 됐고, 곳이 배우 이도현님의 그런 사진들도 붙어 있었고 되게 훈훈했습니다. 족마호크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뭐 다른 거는 못 먹어봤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 족마호크의 양념, 맵찔이들도 감칠맛 나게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맵단 콘케이노 소스와 콘후레이크의 조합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한테 뭐 야식으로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할 정도로 맛있었고, 일하시는 분들도 다 너무 친절하셨고요. 하여튼 배 터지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족발에 양념이 버무려졌을 때 이 매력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앞으로 이렇게 유명하고 맛있는 집 있으면 자주 방문할 의향이 있어서 초대해주시면 <laughs> 감사드리겠고, 훌륭한 소스에 족마호크 음식을 알아가서 너무 재밌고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네, 전 또 다음 영상으로 늦지 않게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